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의 산부인과. 안녕하세요. 네, 우리 동네 산부인과 추쌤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딸둘 아빠 김슬기 교수님과 이제 권정은 원장님이 찍었던 이제 영상을 보셨을 텐데요. 이번에는 아들 둘 키우면서 그 육아의 경험을 SNS로 그리고 책 두 권을 출간하시면서 많은 분들에게 육아하는 방법, 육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행복, 그리고 기쁨까지 전도하고 계시는 <laughs> 김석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석입니다. 저는 제주도 서귀포에서 내과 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그리고 두 아들의 아빠인데요. 대학교 2학년이고요. 둘째 형은 고3입니다. 4년 전에 아빠의 교육법, 지난달에 하루 30분 함께 있는 시간의 힘이라는 책을 쓴 작가입니다.
책들은 감명 깊게 읽었거든요. 하루 30분 함께 있는 시간의 힘이란 책을 사모님과 같이 내셨잖아요. 저는 이번에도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개인적으로 재밌다고 생각했던 부분 뭐냐면, 선생님께서 지난번 책을 내셨을 때는 보통은 저자 김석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 뒤에 영감자 공성애 이렇게 써있는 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
아, 네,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부부 사이가 좋으니까 뭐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지 않을까. 이번에는 공성애 선생님이 일저자고 그리고 같이 쓰신 걸로 나왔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네네, 네. 거실에서 제일 많이 머무르는 사람이 제 아내이기 때문에 엄마의 입장에서 글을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번에는 아내의 입장에서 대부분의 글을 썼습니다.
또 제가 하나 궁금한 거는 책 제목은 어떻게 해서 정하셨는지.
아빠들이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되냐? 스웨덴은요, 5시간. OECD는 45분. 우리나라 몇 분인지 아세요? <laughs> 우리나라는 6분.
6분이요?
6분. 당연히 30분, 1시간, 2시간, 시간이 많을수록 좋긴 합니다. 그런데요, 쉽게 접근하라고 하루 30분이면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함께 있는은요, 뭔가 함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있기만 하면 됩니다. 같이 있기만 해도 그 따뜻함이 아이들한테는 전해집니다. 그래서 하루 30분이면 충분하고 뭘 하려고 하지 말고 함께 있기만 하면 된다.
쉽고 쉽지만 그 힘은 강하다. 육아라고 하면 엄마의 역량을 많이 강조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김석 원장님께서는 갑자기 프리선언하듯이 <laughs> 육아를 적극적으로 시작하셨는데요. 그 계기가 어떻게 되셨어요?
얼마나 불량 아빠였냐면요, 아이들 4살, 6살 때요, 6일 연속 회식해서 애들이 저보고 6연속 회식, 아빠 뭐 하는 사람이냐 질문했더니 첫째 수가 6살 때요, 아빠 골프 치는 사람이잖아. 매일 아침에 골프 연습장을 다니고 와서 출근하니까요. 지인들에게요, 언제면 놀아주지 않아도 되는지 물어봤어요. 야, 초등학교 4학년만 되면 아빠는 찾지도 않아. 와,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앞으로도 한 6, 7년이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또 버티냐. 버티는 아빠였어요. 그런데요, 딱 변하는 날이 있었어요. 둘째 현이 5살 때였는데요, 엄마는 외출을 나갔어요. 형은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어. 불량 아빠니까 소파에서 TV 보고 졸고 있었겠죠. 누워있는데요, 팽이를 갖고 와서요, 아빠 놀아줘. 너무 졸리니까 1시간만 있다 놀아주겠다. 근데 앞에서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나더라고요. 눈을 딱 떴어요.
근데 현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저를 딱 보더니 뭐라 했냐면요, 아빠 이제 놀아줄 거야? 여기에 계속 있었어요. 아빠가 깰 때까지. 제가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요, 진짜 정신을 차리고 이 현이랑 이 거실 바닥에서 팽이를요 2시간 동안 진짜 진심을 다해서 놀았어요. 수도 책을 읽다가 웬일인지 놀아주니까 자기도 셋이 같이 놀았죠. 셋이 같이 놀았는데 그날 저녁에 아이들이랑 노는 게 즐겁네. 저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진심을 다해서 그 속으로 들어가니까요, 재밌더라고요. 그날이 제가 완전히 바뀐 날이에요. 그 다음부터 회식도 줄이고 골프도 엄청 줄이고 해서 아이들이랑 노는 시간을 선택을 했어요. 저는 공중보건의를 서귀포 의료원에서 했거든요. 1년 후배 소아과 과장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는 딸이 한 명인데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형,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냐? 야, 간단해. 엄마가 외출을 나가잖아? 두 아들을 모아. 그리고 물어봐. 뭐 먹고 싶어? 짜장면 시켜줘. 너 뭐 하고 싶어? 너 게임해. 저녁 때도 물어봐. 뭐 먹고 싶어? 또 시켜줘. 역대 중요한 게 있어. 저녁을 먹고 이빨을 바로 닦여야 돼. 재울 필요 없어. 그냥 놀다 보면 애들이 졸아, 자. 그럼 그때 딱 들고 가면 돼. 그래서 이빨을 먼저 닦여야 돼. 소아과 과장이 들었더니 형, 그 정도는 아동학대 수준이야. <laughs> 근데 저는 잘 먹이고 좋아하는 거 하고 자고 있는데 이게 뭐가 문제야 그랬어요.
평소에는 뭐 건강한 거 먹으니까 이런 짜장면도 먹을 줄 알아야 되고, 글 쓴 내용에 아동 학대야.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 그거를 듣고, 아, 아내분이랑 역할 분담은 어떻게 하셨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집은 아내가 악역을 다 담당해요. 잔소리할 거랑 다 해요. 저는 아부하는 아빠입니다.
아, 누구한테?
전 아들들한테요.
와이프한테? 아들한테 아부를 해요?
예. 저희 집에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고학년 때요, 식탁에서 갑자기 엄마한테 물었어요. 엄마는 누구 편이야? 아빠 편이지. 그러면서 아빠한테 물었어요. 저는 바로 대답했어요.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아들들 편이라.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요, 나중에 성인이 돼서 세상에 나갔는데 혹시 고민되는 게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선택해야 될 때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아빠였으면 해서 저는 아부하는 아빠입니다.
아, 그럼 너무 엄마를 찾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어떤 걸 이제 정신적 지주로 삼기도 하는데, 왜 그 순간 힘들고 할 때 왜 아빠를 찾으셨으면 하셨어요?
저는 인생에서 가장 큰 결정을 3번 했는데요. 3번 다 우리 아버지가 도와주셨어요. 제일 처음에 재수를 했거든요. 전 고3 때 시험을 실력만큼 못 봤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만 대학을 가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요, 한 달 정도 지나고 제 마음이 편해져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12년 공부한 게 아깝지 않냐고. 1년 공부하는 시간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다. 제가 그 얘기 듣고 재수를 결정해서 운이 좋게 의대를 합격했고요. 그래서 저는 인생에 있어서 자기가 무슨 고민하고 결정을 할 때요, 오로지 너만을 위해서 얘기해 줄 사람은 아빠 엄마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이들을 키우면서요, 너무 좋았던 게 제가 아이들한테 막 잘해주잖아요. 근데 아이들은 잘해준지 잘 모르잖아요. 그 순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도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이 자식을 낳고 키우는 일은 우리 부모님한테 얼마나 은혜를 입었는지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는 것 같아요.
교육에 관심 가진 아빠들이 이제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요즘 뭐 인스타그램 보면 무슨 파파 무슨 파파 해서 많이 있는데 어떤 계기로 책을 쓰시게 됐는지.
아, 네, 맞아요. 많아요, 많아요. 불량 아빠였잖아요. 제가 잘 놀아주는 아빠가 됐는데 저는 좀 쉽게 쉽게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게임을 시켜주고 계약서를 쓰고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이렇게 하면서 애들을 키웠어요. 근데 다른 부모들은 되게 어떻게 키워야지 되게 불안도 하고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쉬운 방법을 알려줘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책을 쓰게 됐어요. 그리고 좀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글인데요. 아빠 왜 때려? 그 글이 첫 글이었어요. 현이 5살 때 저랑 놀다가요, 갑자기 자기가 졌다고 막 승질을 내고 막 큰 소리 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꿀밤을 한 대 딱 때렸어요. 갑자기 저를 보면서 눈물을 글썽이면서 아빠 왜 때리냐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때리냐고. 제가 그 순간요, 헉, 내가 왜 때렸지? 그래서 그날 저녁에 아들한테 당연히 미안하다고 했고 너무 저게 미안해가지고 반성문을 썼어요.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솔직하게 사과하고 내가 이걸 고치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그런 부모가 좋은 부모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아버지 뭐라 하셨냐면 나도 아빠는 처음이라 그 잘 몰라서 미안하다 이렇게.
아, 아버지가 미안하다. 그래서 이런 채널도 중요하고 이런 이야기랑 책이 중요한 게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행착오를 겪잖아요. 시행착오는 당연히 경험이 되고 성장이 됩니다. 근데요, 자녀 육아에서의 시행착오는요, 상처예요. 미리 미리 공부하고 좀 생각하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뭔가 벌어지고 나서 미안하다고 하면요, 그 상처는 되게 오래 남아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임신 출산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만큼이나 많은 엄마들이 남편은 도움도 안 되고 저건 지 새끼를 <laughs> 책임지지 못하고 막 이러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글을 썼는데요. 산모들이 조리원에 있어요. 남편한테 대뜸 안아봐. 그럼 남편들이요, 엄청 당황해요. 왜냐하면 나는 이걸 안아본 적이 없는데, 저도 아이가 어릴 때 레지던트였기 때문에 아이 안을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안았잖아요. 아버지, 어머니, 아내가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뭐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엄마들은요, 조리원에서도 배우고요, 친정 엄마한테도 배우고요. 대부분의 일을 다 배우고 나와요. 그러니까 익숙해요. 근데 갑자기 그 작은 아기를 안아보라고, 기저귀 갈아보라고, 왜 이렇게 못하냐고. 아빠들이 함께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조금 실수해도 당연한 거라고. 아빠들이 아이들을 어릴 때 보고 싶어하는 의지가 없는 게 아니라 노력이 부족한 거예요. 노력과 배움이 있었으면 아빠들도 잘했을 거예요. 그때 그렇게 해야 아이들을 보는 그런 재미를 알 수 있어요. 엄마들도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 없어요. 조리원에 있는 분들이 엄마한테 안아보세요 하면 엄마도 어떻게 안아야지 불안불안하거든요. 근데 몇 번 안아보면 잘 안을 수 있거든요. 아빠도 그 순간을 줘야 되는데 대뜸 엄마가 집에 와서 당신 안아봐, 고개 안 받쳐주고 하면 아내는 애기 데려가 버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보면 야야 아빠는 안 돼, 아빠 안 돼. <laughs> 저는 또 안으니까 우리 아들이 울었어요. 우리 아버지는 저 놀리면서 뭐라 하는지 아세요? 아들이 아빠 싫어해. <laughs>
좋은 아빠로 이제 바뀌었는데, 그렇게 해서 아빠들이 이렇게 육아에 참여하게 되면 아이들은 어떤 게 좋다고 생각하시고 뭐 그거 관련해서 뭐 말씀해 주실 게 있으세요?
아이들한테는 부모의 정서를 물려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아들 심리학이라는 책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엄마는 부드러운 정서를 물려줄 수 있고 아빠는 활동적인 놀이 육아를 해줄 수 있다. 미국에서 연구를 했는데요. 아빠의 효과, 엄마의 효과를 연구했는데 엄마의 효과는 거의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아빠의 효과는 엄청나게 영향이 있었다. 엄마가 영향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엄마는요, 대부분 90점에서 100점 사이래요. 아빠는요, 빵점에서 100점 사이여서 아빠 영향이 크다는 거예요.
변별력이 크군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육아는 점수라고. 엄마가 100점 맞으면 뭐해? 아빠가 빵점이면 평균 내면 50점.
50점이요. <laughs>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할아버지의 재력, 엄마의 정보력, 그리고 마지막 키포인트는 아빠의 무관심. 아이가 공부 잘하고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방금 말씀하신 거대로라면은 전혀 틀린 말인 것 같은데요.
아니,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런가요?
근데 해석을 잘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엄마의 정보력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에게 팩트를 알려주는 건 중요해요. 그 대신 선택은 자녀가 해야죠. 미국에서도 연구를 했는데요. 부잣집하고 가난한 집하고 성적을 비교했더니 부잣집이 성적이 더 높았다. 사교육을 많이 시키거나 공부를 많이 시켜서 그런 게 아니라고 됐어요. 코티솔 레벨이 달랐대요. 부잣집 애들은 코티솔 레벨이 낮고 가난한 집은 코티솔 레벨. 왜 그러면 이런 차이가 났냐면 가난한 집에서 부부 갈등도 많았고 경제적으로 갈등이 많았대요. 정서적 안정을 똑같은 애들을 비교했더니요, 성적 차이가 없었다. 그 집의 정서가 얼마나 이렇게 안정돼 있냐. 재력보다는 그래도 할아버지의 마음이 여유로운 분들이 좋은 정서를 대물림하고 그 아들도 자녀들한테 좋은 정서를 대물림했다. 아빠의 무관심도 당연히 중요하죠. 저는 아빠의 무관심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겠냐면요, 아빠는 공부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하는 사람. 왜냐하면 공부 이야기는 학원 선생님도 하죠, 학교 선생님도 하죠, 엄마도 하잖아요. 아빠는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아빠는 좀 숨통 트이게 해주는 역할.
그렇죠. 근데 아빠들은 대부분 어떤지 아세요? 만약에 아이들하고 시간을 볼 때, 아, 이때다 하고 사회에 나오면 지금 너 지금 열심히 하는 게 얼마나 도움이, 이때다 하고 계속 얘기해요. 아이들은요, 이럴 줄 알았어. 내가 그래서 아빠랑 가기 싫은 거야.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이게 아들들의 그늘이 되어주는 사람. 힘들면 부빌 구석이 있어요.
아빠들이 약간 면죄부처럼 쓰는 것 같아요.
<laughs> 항상 얘기할 때 나는 잘하고 있어.
<laughs>
아빠의 무관심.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사실 원장님도 아들 둘과 보낸 그 사춘기가 있었을 텐데, 사춘기를 어떻게 애들과 지냈는지, 그리고 그걸 지내는 노하우 공유.
아, 네. 다른 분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이들이 순하니까 그렇게 <laughs> 쉽게 지나간 게 아니냐. 사춘기 아이들하고 잘 못 지내는 부모들이 질문을 해요. 아이들하고 어떻게 하면 잘 지낼 수 있나요? 어렵습니다.
그래도 방법을 알려주세요. 사춘기 아이들하고 부모들은요, 자꾸 소통을 하려고 그래요. 처음으로 돌아가라. 아이들 어릴 때부터 몸으로 먼저 친해져라. 산책을 가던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임을 같이 하던가 영화를 같이 보던가 몸으로 친해져야 사춘기 아이들하고 소통을 할까. 그래서 하나의 꿀팁으로 1시간 동안 산책을 하는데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40분 지나면 아빠 오늘 무슨 일 있어? 아빠가 웃으면서 말해줘요. 아니, 나는 지금 너와 같이 걷는 이 시간이 너무 좋아. 그 얘기를 해주면요, 아이가 알아요. 우리 아빠가 나하고 좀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구나. 그런데 걸어가는데 아빠도 엄마도 그 생각이 들죠. 내가 이때까지 너한테 조언을 해줄 걸 다 말해줘요. 다 말해주고 나서 가면요, 아이가 그래요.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왜 이걸 나온다고 해놓고. 제가 이 책을 쓰고 누군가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14년 동안 거실 교육을 하면서 후회스럽던 점, 아쉬웠던 점이 없냐 물어봤거든요. 곰곰이 생각했는데 하나가 아쉬웠어요. 이렇게 살아라는 말을 좀 덜 했으면 좋았겠다. 왜냐하면 제가 14년 동안 거실에서 난 이렇게 살고 있다, 난 이렇게 살았다 다 보여줬거든요. 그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었고 그 얘기를 좀 덜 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첫째가 초등학교 이제 저학년인데도 핸드폰을 벌써부터 이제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사달라고.
이게 사주자니 친구들이 옆에 갖고 있잖아요. 어떻게 완급 조절을 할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유튜브를 찍으면 댓글에 이런 게 달려요. 저희 자녀는 중학교 때까지 안 사줬다. 고등학교 때 사줄 거다. 이런 댓글이 달리는데요. 아이가 진짜 원하지 않고 대학생 때 사준다면 저는 문제가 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핸드폰은 처음 딱 받으면 보물 같아요. 그걸 중학교 때까지 안 사주고 고등학교 들어간 기념 핸드폰을 줘요. 그럼 자기 손에 보물이 들어왔어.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그러면 이 컨트롤이 안 돼요. 초등학교 고학년 때 미디어 컨트롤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왜 초등학교 고학년이냐? 사춘기 때는요, 조율이 힘들어요. 애들이 생각이 많아지기 때문에 엄마 아빠하고 1대1로 이렇게 딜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초등학교 고학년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을 언제 사주냐, 게임을 언제 하냐, SNS 언제 하냐, 저는 대부분의 애들이 하면 하게 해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이렇게 살 때 그때가 제일 중요해요. 핸드폰은요, 제가 해보니까 딱 세 가지만 하셔도 돼요. 첫 번째, 걸어다니면서 하지 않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들 교통사고율 되게 높아요. 횡단보도에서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1번으로 내밀었어요. 걸어다니면서 핸드폰 하지 말아라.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벌칙을 내밀었어요. 뭐라고 했냐면, 걸어다니면서 한 걸 걸리면 한 달 금지. 조건을 달았어요. 누가 얘기하든지 들어오든지 한 달 금지.
누구에게 제보가 들어오든 걸리면 넌 한 달 금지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잠을 잘 때는 핸드폰 바구니. 제 책을 읽은 20살 정도 되는 여학생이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자기 엄마는 자기를 너무 믿어서 방에 들어갈 때도 핸드폰을 갖고 들어가게 했다. 근데 자기는 새벽 두세 시까지 핸드폰을 보다가 잤대요. 학교 가서 매일 졸고. 자기도 핸드폰 바구니에 놓고 자게 했으면 학교 가서 조는 일은 없었을 거라고.
저희 집 컴퓨터를 거실에 설치했잖아요. 설치하면서 세 번째 약속을 내밀었어요. 게임은 거실에 있는 컴퓨터로만 하자. 그 대신 핸드폰에 있는 게임 앱을 지워달라. 그래서 이 약속이 진짜 중요합니다. 모바일 게임은요, 매 순간 할 수 있기 때문에.
억제를 해버리면 분명히 누르면 어딘가는 튀어나가는 거를 그걸 예측 가능한 숨통을 틔워놓으시면서 관리를 하신 것 같으세요.
네.
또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전체를 쭉 아우를 수 있는 것 중에 딱 몇 개만 골라보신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가지고 저는 보상으로 내밀었어요. 두 아들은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게임 육아를 했어요.
게임 엄청 좋아합니다.
근데요, 여가생활 정의가 진짜 중요합니다. 네이버 사전의 정의가요, 남는 시간에 좋아하는 것을 자유롭게 활동하는 것. 제일 중요한 건 남는 시간에. 아이들은 좋아하는 거를 자유롭게, 이게 맞아야 돼요. 근데요, 아이들이 남는 시간에 안 해. 그게 문제야. 근데 부모들은 좋아하는 걸 하게 안 해줘. 좋아하는 거는 게임이잖아요. 그리고 자유롭게. 근데 어렵잖아요. 왜 어려우냐면 아이들은 우선순위를 몰라요. 내가 주중에는 일을 해야 되는 우선순위를 알아요. 근데 아이들은 몰라요. 그래서 그걸 계약서를 쓰고 습관을 만들어주면요, 한 4, 5년이 지나면 알아요. 주중에 하고 주말에 남는 시간. 그래서 그거를 습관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런 계약서를 쓰신다는 생각은 어떻게 하셨는지.
엄마가 잔소리하는지 아세요? 숙제했니? 준비물 챙겼니? 내일은 숙제했니? 준비물 챙기지? 매일 똑같아요. 이럴 거면 계약서를 쓰자. 그래서 아들들도 오케이. 처음에 아들들은 안 지켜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지켜도 잘했다. 근데 지금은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그런 계약서를 써서 계속 습관을 이렇게 몸에 배워서 지금은요, 일상이 됐어요. 계약서 없이도 주중에는 그냥 자기 할 거 하고 주말에는 노는 거다. 그게 일상이 됐어요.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거는 계약서를 쓰고 그 계약서가 애들한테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아빠한테도 온전하게 딱 아빠도 써 하면 <laughs> 아빠도 쓰고 했던 게 되게 했는데, 그런 계약서 중에 선생님을 구속했던 가장 셌던 그런 계약이 있으세요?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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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있죠. 부모도 당연히 잘못하는데 아이들이 그냥 참는 거죠. 제가 가끔 거실에서 큰 소리를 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들들한테 미안하다. 아빠가 앞으로 큰 소리를 치면 큰 소리 치지 않게 쓰고 원하는 걸 해주겠다. 아이들이 뭐라고 했어요? 게임 4시간. 아내는 난 10만 원. 그걸 쓰고 벽에 붙였죠. 근데 제가 가끔 큰 소리 하잖아요. 그럼 아들들이 좋아해요. <laughs> 아빠, 4시간 맞지? 오케이, 4시간. 미안해. 근데 이게 중요한 게요, 이런 약속을 하고 붙이면요, 아이들은 당연히 잘 안 지킵니다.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그 약속을 안 지키려고 해요. 무조건 지켜요. 그리고 못 지킬 약속은 하지 않습니다. 이 약속은 우리의 신뢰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어길 수 있는 약속이나 그런 약속은 아예 처음부터 하지도 않아요.
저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애들한테 뭐뭐 했잖아 라고 말하면 벌금 500원씩 내기로 했어요. 그게 되게 간단한 단어인데 전 되게 공격적인 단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애들도 그 말 안 쓰면 좋겠다 해서 그걸 안 쓰는 걸 이제 했거든요. 그래 하다 보니까 제가 쓰게 되는 거예요.
좋네요. <laughs>
<laughs> 그랬더니 애들이 갑자기 아빠 500원 내놔 이러면서 온 거예요.
저는 그렇게 계약서를 절대 안 씁니다. 자녀들은 500원이면요, 아빠 엄마는 10만 원으로 적어놔요. 아빠는 아빠 수준에서 계약서를 써. 저는 그래서요, 아이들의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요, 서로 좋은 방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오라, 그런 방향이 아니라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책 쓴 내용이 거실 교육이니까요. 전 거실에서 함께 있는 게 가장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거실에 나오고 싶으면 뭐 해야 돼요? 좋아하는 걸 하게 만들어주면 돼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개인 공간에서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걸 왜 거실로 하려고 하셨어요?
거실에 있으면 오픈된 공간이기 때문에 누가 통제하고 감시를 안 해도 통제도 되고 감시도 돼요. 이런 오픈된 공간에서 게임을 하면요, 자기 스스로 시간을 통제를 하려고 그래요. 그럼 왜 거실에서 이런 게임을 또 하고 SNS도 하고 거실에서 왜 해야 되느냐? 거실에서 공부를 하고 나중에 하려면 거실이 즐거운 곳이 돼야 되잖아요. 일단 거실이 즐거운 곳이 되려면 애들이 즐거운 곳을 거실에서 해야 돼요. 즐거운 것을 방에서 하는데 공부만 거실에서 할 수는 없죠.
그러면
네, 그래서 거실의 근본적인 건 휴식이기 때문에 거실을 휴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놔야 돼요. 로망이 뭐였냐면 큰 소파를 놓고 누워서 큰 벽걸이 TV에서 라구를 봐야겠다 이런 로망이 있었어요. 아, 난 그걸 꼭 할 거다. 안 해도 오케이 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차피 애들이랑 리모컨 갖고 싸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TV를 버리자. 그리고 거실 서재처럼 만들자 해서 거실 중앙에 책상을 놨어요. 애들이 어리니까 책상에서 안 앉았어요. 이거 내 욕심에 이렇게 만들어놨구나. 거실 책상을 벽으로 밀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거기서 누워서도 책 읽고 포카도 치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노는 게 주 활동입니다. 그래서 노는 공간을 만들어줘요. 공부는 마라톤이잖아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책상에 앉아서 해요. 지쳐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아이들이 원하면 그때 가서 책상에 앉는 걸 해주면 그때부터 열심히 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그런 일은 없으셨어요? 방으로 들어가겠다?
방 하나에 침대 2개가 있었고요. 방 하나에 책상 2개가 있었어요. 근데 첫째 수가 중학교 1학년이 되니까 자기는 방으로 들어가겠다. 오케이, 넌 들어가라. 근데 성적이 대폭 떨어졌어요. 난 이제 거실로 나오겠다요. 아빠, 방에서 했더니 딴짓을 너무 많이 해. 자기가 자기 기준에 못 미치는 거예요. 둘째 현은요, 자기도 들어가봤자 어차피 <laughs> 안 될 것 같아서 계속 거실에 있었어요. 오은영 박사님이 아이들 방을 어떻게 꾸며주냐. 쉬는 공간, 잠을 자는 공간하고 공부하는 공간은 분리해 주는 게 좋다. 왜냐하면 쉬는 거는 좀 편안해야 되고 공부하는 건 좀 압박이 있기 때문에 같이 있으면 힘들다. 분리하는 게 실질적으로는 어려워요. 그 분리를 침대만 방에 갖다 놓고 그 대신 책상만 거실에 놔달라.
아이들과 공간을 위해서 TV나 이런 것들을 포기했을 때 원장님은 괜찮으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저희 구독자분들의 남편이 쉽게 포기하게 <laughs> 만들 수 있을까요?
딱 단어 하나만 바꾸면 돼요. 재밌는 거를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더 가치 있는 자녀들과 함께 있는 시간을 선택한 거예요. 골프 치는 걸 포기하지 않았고요. 자녀들과 같이 있는 시간을 선택했어요.
포기가 아니라 선택이다.
선택. 네. 그래서 하나의 방법은요, 일단 거실에 나가서 앉아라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아빠들은 나오면요, 막 당황해요. 내가 거실 분위기를 좀 장악해야 되나? 거실은 바다예요. 나가요. 그리고 튜브를 타고요, 파도를 그냥 타고 있으면 돼요. 거실에서 그 분위기를 그냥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애들이 농담하면 아, 웃어주고 자기가 뭘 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튜브 타고 있으면 돼요.
튜브를 타고 있다는 게 너무 수영 못해도 이게 물놀이장 갈 수 있듯이 너무 좋은데요?
네, 유튜브로 그죠, 맞아요. 수영 못해도 그 말 맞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요, 또 성장한 게 뭐냐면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라는 단어의 의미를 정확히 알았어요. 두 아들이요, 진짜 달라요. 한 명은 책 좋아하고 한 명은 책 별로 안 좋아하고. 그러면 책 좋아하는 게 옳은 거고 책 안 좋아하는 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다른 거지. 아, 인생 살아가면서 모든 게 다른 거구나. 내 기준에서 생각하니까 틀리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냥 거실에서 관찰만 하고 아이 둘을 알아가려고 하니까요, 아, 이건 다른 거다. 저희 애들은 그러는, 아빠 판단하지 마. 저는 웬만하면 판단 안 하려고 해요. 그냥 지켜보고 알아려고. 부모 자녀 간에도 많은 시간을 보내서 관계 형성을 해야 되는데요. 자녀들 사이에도 관계 형성을 해야 됩니다. 형이 있고 7살인 동생이 있어요. 근데 엄마가 형 공부하는 거 방해하지 마. 그렇게 하면요, 되게 서로 불편해요. 근데 가만히 놔두면 돼요. 초등학교 5학년이 그렇게 공부가 중요합니까? 어차피 형이 고등학생이 되면요, 동생도 초등학생이 되면 형 따라 그냥 공부해요. 관계가 잘 형성돼 있으면. 그래서 자녀들 사이에도 그 공간에서 관계 형성을 해야 되는 그런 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계를 형성하신 게 너무 한편으로 좀 부럽기도 하고 <laughs> 대단하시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근데 요렇게 지금 잘 크고 잘 성장하고 글도 그렇게 잘 쓰는 그 <laughs> 아드님들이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는지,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제가 대학생 때 아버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버지한테 용돈도 못 드리고 효도도 못 하는 것 같다. 그냥 너 인생 최선을 다하고 살면 그게 가장 큰 효도다. 저도 우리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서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산다면 두 아들을 잘 키웠고 잘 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드님이 이 영상을 보게 되나요?
<laughs> 안 보죠.
<laughs>
안 봐요. 안 봐요.
아들이 바라보는 선생님은 어떤 아빠였으면 하는지,
제가 만약에 죽으면 우리 두 아들이 아빠를 생각하면 눈물보다는 웃음이 나는 그런 아빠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살아가면서 아이들과 좀 더 어떻게 하면 더 웃을 날이 많은지 그것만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아빠들을 위해서 불량 아빠였던 선생님께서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저는 아빠들에게 생각을 바꿀 필요도 없다. 그냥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라. 행동을 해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대신 진심으로 열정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들어가 봐라. 그 속에 탁 들어가면 알아요. 이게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구나. 압니다. 당신은 전문직이고 출퇴근이 일정하니까 아이들하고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 아니냐. 우리 남편은 직장인이고 야근도 많이 하고 집에 오면 10시, 11시인데 거실에 나와서 아이들한테 그 시간 이후에 있으라면 우리 남편은 죽으라는 얘기냐. 아버지 이펙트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하버드생 중에 아주 되게 행복한 얼굴을 한 학생이 있었어요.
이런 행복에 연관한 사람들이 질문을 했어요. 너는 왜 이렇게 행복하냐 물었더니요, 우리 아버지는 자동차 정비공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8남매였다. 우리 아버지는 매일 일찍 나가고 밤늦게 돌아오지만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8남매 모두를 한 번씩 자기 무릎에 앉혀서 오늘은 너는 무슨 일이 있었니? 너는 어땠니? 이런 얘기를 얘기해 준대요. 그러면 그 하버드생이요, 그때마다 아버지 손에 묻은 기름때를 닦으면서요, 아빠 난 오늘 이랬어. 그러면서 그 학생이 뭐라 하냐면 자기는 그때 그 순간이 인생의 하이라이트였대요. 아버지도 그때 말했어요. 아들한테. 나는 너와 함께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순간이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다. 시간이 없는 분들이 더 거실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요, 저는 항상 거실에서 보물을 찾으라고 했거든요. 제가 선생님들한테도 만약에 댓글을 DM을 주면 이렇게 댓글을 남겨요. 저는 14년 동안 거실에 있으면서 저는 보물을 찾았습니다. 선생님도 보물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 보물이요, 관계 형성이라는 보물입니다.
너무 좋아. 보물. <laughs> 아빠와 엄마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오늘 촬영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인터뷰하면서 좋았던 거는 저도 많이 배운 것 같고 <laughs> 저희 구독자분도 오늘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거실 교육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은 게요, 저는 운이 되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14년 동안 자녀들하고 그 거실에서 같이 있을 수 있던 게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좀 보다 많은 가족들이 그 행운을 좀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보다 많은 가족이 행복하면요, 우리 아이들이 나아갈 세상이 더 따뜻해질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아빠를 응원하고 우리 원장님과 오늘 함께 나왔던 이 가정의 따뜻함 그리고 가정의 행복함이 우리나라 전체로 퍼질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